6번 타자 2루수 문현빈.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문현빈! 문현빈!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자꾸만 보고 싶네.
문현빈! 문현빈!
누구나 한 번 보면 자꾸만 보고 있네.
문현빈! 문현빈!
누구의 애인인가 정말 궁금하네.
문현빈! 문현빈! 한화 문현빈! 오, 한화 문현빈! 오, 최강 한화의 승리를 위해 오, 한화 문현빈! 오, 한화 문현빈! 오, 최강 한화의 승리를 위해 오, 문현빈 안타! 문현빈 안타! 문현빈 안타! 문현빈 안타!
안타 아니면 홈런. 함께 쭉쭉 문현빈 안타.
안타 날려줘요.
누구?
문현빈 홈런 날려줘요.
누구?
문현빈 화끈하게 워워 날려줘요.
누구?
문현빈
가자 안타 아니면 홈런.
안타 홈런 저 문현빈 안타 날려줘요.
누구?
문현빈 홈런 날려줘요. 시원하게 화끈하게 워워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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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줘요. 문현빈.
짝짝짜자자.
문현빈 안타!
짝짝짜자자.
문현빈 안타! 문현빈 안타!
걸어가자 밀어내기. 다시 한번 4연승을 향한 함성 5초간 발사!
내 사랑 한화 내 사랑 이글스 영원토록.
사랑한다. 최강한화 내 사랑 한화, 내 사랑 이글스 영원토록 사랑한다. 최강한화.
누구? 임종찬. 타석에 있는 임종찬 선수, 우리의 박수와 함성 소리 듣고 힘내서 안타 또는 홈런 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가자, 오 임종찬.
오 임종찬, 오 임종찬, 찬찬찬 한화 임종찬. 로컬 보이 와와와 임종찬. 오 임종찬, 오 임종찬, 찬찬찬 임종찬. 로컬 보이 와와와 한화 임종찬.
소리 질러! 싹쓸이 3루타 임종찬.
으쌰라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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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라으쌰. 한화.
아, 비디오 판독이네요. 아. <laughs>